한 해안가에 자그마한 오두막집 같은 집이 있고요, 물에 빠진 자를 건져오고 건져오는 이 구조대가 있었습니다. 너무너무 행복했어요. 하나 둘 건질 때마다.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거기 있는 구조대들이 숫자도 점점 늘면서 그 안에서 즐기는 거예요. 구조하러 나가는 사람 배는 여전히 낡은데 가서 구조해오라. 몇몇 사람, 그 일에 또 헌신적인 사람만 내보내는 것이에요. 나머지 사람들은 거기서 지내요. 사교클럽 같아요. 그러다가 큰 배가 난파해서 사람들을 많이 데리고 올 때에 여러 사람들이 들어오요. 아이고 냄새난다, 냄새나. 여기 깨끗한 침대 이게 뭐야 하면서 귀찮아하는 것이에요. 우리 이럴 바에는 좀 열심히 있는 사람들에게 다른 건물을 져주자. 그리고 그들에게 구조에 전념하도록 하자. 우리 시설 좋은 데서 우리가 자꾸만 이렇게 더럽혀질 수 없지 않느냐 하면서 구조대는 점점 커진 데서 사교클럽 같이 지내고, 몇 명의 사람만 또 옛날처럼 조그만 집에서 구조선 하나 가지고 사람을 구하는 일을 하는 것이에요. 그러면서 거기에 파송됐던 자그마한 집에 자그마한 낡은 구조선을 가지고 활동하는 자들이 점점 커지니까 똑같이 사교클럽이 돼버리고, 또 좀 헌신된 자들을 내보내고 내보내고 그러면서 계속 큰 사교클럽 같은 구조대원들의 집들은 즐비하나 그 해안선에는 죽은 자들이 즐비하더라. 교회는 구조하는 데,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용하는 데가 아니에요. 전적으로 구조하는 일에 쓰임받아야 되는 거예요. 전도하는 데 쓰임받아야 되는 것이. 교회가 복음을 위해서 살지 아니하고 죽어가는 영혼을 위해서 살지 아니하면 우리도 그래서 건짐받은 자들인데, 우리가 건짐받아놓고 우리는 따뜻하게 지내겠다고 그러고 우리는 좋게 지내겠다고 그러면은 그게 교회입니까?
내 영혼 선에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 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. 점점 멀어져만 가네 내게 생명 주었던 그길. 점점 이용하려 하네 내게 사랑 주었던 그 길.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.